어, 어, 뭐 도대체 이것들은 다 무엇이, 뭐, 뭔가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내 생일.
음, 어, 어, 아토 생일이야?
야. 응.
아트 생일이어가지고 생일이랑 오월 일일이어가지고 생일이.
아, 음, 오월? 오월 일 일이 생일이 이거 가지고.
그래서 오월 오일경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어, 음, 어.
오늘이요. 오늘이 그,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컨셉 잡지 말고 그냥 얘기해.
아, 오늘이, 네, 아, 오늘 이, 오, 아니, 오월 일일이거든.
뭐, 어, 어, 어,
근로자의 날.
아니, 너
어, 어.
응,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로자의 날이라서 한 거야?
이만큼. 아니, 내 생일이라서.
아, <laughs> 수아 생일이라서?
이렇게, 아, 선생님.
음, 음, 아토.
이렇게 낼 거고, 이건 언니가 또, 어, 어린이날 오월 오일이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언니 오월 오일 그걸로 샀지.
음, 굉장히 소박하게 샀네.
뜯어봐요.
어,
<laughs>
뜯어볼 거예요.
어, 음, 소박하네.
아빠가 다 샀잖아.
음,
아빠가 근데 우리가 고른 거 다 샀.
뜯어봐요. 뜯어봐요.
음.
야, 이제 뜯어보는 개봉박두. 이거는,
<laughs> 개봉박두.
이거는 케이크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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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
자,
어.
캐릭터 밴드, 키즈 밴드네? 아, 키즈 밴드 통이야? 담는 통?
안에 밴드 들어있어.
안에 밴드도 들어.
밴드 들어있는 거야? 어, 그러면 여기서 뜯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여기서.
이거는 우와!
이거 봐봐라.
그렇지.
나도 이거 처음 하는 거다.
그렇죠. 확대, 확대, 확대. 오.
이거 있잖아. 이거
응.
그거 무슨 캐릭터야, 그거?
아트박스에서 산 거예요.
처음 보는 캐릭터 같은데.
저도 몰라요. 이름 몰라요.
응, 응.
근데 예뻐요. 이런, 이거랑
확대, 확대, 확대.
어, 얘만 있는 건가?
응.
아니, 난 이거
아니지, 아니지.
어, 그건 뭐야?
이거 키링 만들 스마트.
음, 확대 다시 보여줘. 어, 자, 기다려.
내가 종류를 다 보여줄게.
음, 뭐뭐 들어있는 거야? 수진아, 그, 뭐뭐 들어있는 거를 설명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그 캐릭터 그 캐릭터 똥마카롱 만드는 거거든요.
음, 음.
똥마카롱.
똥마카?
아니,
아, 똥마카롱.
똥마카롱. 이 똥마카롱 이렇게 막
잘 들어.
음,
이렇게 생크림 짜서 만드는 만들어서 스마트톡이랑 이 키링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음, 어.
이걸 먹어라.
음, 그런 거구나. 음, 이 캐릭터 밴드는 여러 가지가 있네.
이 조, 어, 이 종류가 이게야.
그래? 그 뭐 필요해서 산 거야?
이거 세 개. 응.
언제 필요한데?
학교에 다치면
학교에.
어, 그래?
그 자기 개인 밴드 있으면 편하거든.
음, 쓰잘데기 없이 산 건 아니지?
내가 왜 그런 걸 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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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원래 다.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나는 이걸.
어,
열어보고 언니 뭐 줄 거야?
난 이거.
응.
무드등.
꼬꼬마! 꼬꼬마 모드드.
꼬꼬마 무드등 만드는 거네?
꼬꼬마? 그럼 우리가 사는 거
그거는 뭐야?
나 거의 다
아닌가?
그거는 이건 뭔데?
만드는 거야.
이건 콩지레빗.
콩지레빗이거든.
자, 좀 많이 보여줘야 돼.
우리한테
그냥 팍 보여주면 잘 안 보이거든요. 기다려, 뒤로. 어, 잠깐 기다려.
콩지레빗.
잠깐 기다려. 콩지래빗의 어, 주방놀이야?
응.
어, 됐어.
여기야!
우리가 콩지레빗이 그 부, 거기에
음,
콩지레빗은 아니야.
브레드밖에 없 아니 콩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떤 그 토끼.
어 어떤 토끼 토끼가 있는데 음식이 브레드밖에 없어가지고 굶고 있거든.
나는 여기 안에.
음,
그게 뭔가 불쌍해가지고.
자, 이거, 나 여기 안에는 이 폼폼이,
아우.
음,
폼폼이랑, 여기 앞에도 안 해야지.
응?
폼폼이랑,
음,
아하.
생크림 짜는 거.
음,
아, 그리고 이 파츠.
음.
그리고 이 무드등, 귀요미 무드등.
어, 귀여운 무드등이네.
근데 이제 공개.
이거는 밑에 판.
음, 음.
그리고 집게.
짠짠.
어디, 어,
그리고 여기 안에는 못 꺼내서 볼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안에 파츠가 더 많이.
오, 그러네. 어,
더 많이 들었는데 왜 터진 건가?
짜잔. 들어온 게 이거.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음,
응?
뭐야 이거.
아하.
이렇게 들어있고 난 또 다른 걸 뜯어봐야지.
이
이건 맨 마지막. 나 이거 뜯을 거야. 이거 슬라임.
이렇게, 음, 음.
내가 사고 싶은.
저희가 먼저 뜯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거는 공개만 하고. 어.
잠깐만.
밑에 밑에 좀 해주세요. 빠밤. 이거 한 개씩 이거 뺄 수도 있고요.
미니어처.
짜잔.
이!
어? 어잉? 얘는 이대로 놔두고요. 또 이게 어디 있었더라?
어, 고무집 향 난다.
응? 우리 고무지?
응.
헐.
아, 와, 냄새 맡아.
안 나왔네?
<laughs> 아니.
자, 이거는 이거 이렇게 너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어, 또 저
어,
약간 녹았나?
뭘까? 이따 이따 보여줄게요. 어, 얘 뜯어볼 시간에 봐요. 짜잔.
아빠 냄새 맡아.
어, 그러네. 이거 뭐야?
이거 냉장고.
몰랑 캔디 냉장고라고.
몰랑? 몰랑 캔디네, 몰랑.
응?
몰랑 아니야?
몰랑.
몰, 몰랑.
몰랑, 몰.
그래, 몰랑.
여기 안에 파츠도 있어요.
몰, 어디, 그 여기 안에가 어디 여기 안에요?
이거 슬라임.
어.
고무줄 나는 슬라임. 이름하여 고무 슬라임.
이걸로 이걸로 뜯어. 그리고 난 이거 오레오 한번 뜯어볼게요. 어, 너무 많아.
이 정도 뜯으면 하이. 하이야! 나는가? 어, 됐다. 짜잔. 이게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어딨더라? 아, 여기다. 응? 이거를 먼저 여는 것부터 해야 돼. 아니, 어떻게 여는지 왜 안 나있으면 어떡하려고.
개봉.
어떻게 하라고.
리뉴. 저는 이 오레오, 오레오 그 슬라임인데,
아, 뭐야. 아, 컵은 또 날아가 있어.
음.
오레오 슬라임 안에 이거 오레오랑 파츠들 이렇게 들어요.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뜯어볼게요.
어, 메인 상품인가요?
<laughs> 어, 이거 뭐 열렸어요.
이건 몰라요.
어디?
음, 이거는 냉동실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음. 어, 왠지, 왠지 하나도 안 신기한 느낌?
아니에요.
그래?
어?
자,
아,
예, 그 비밀번호 맞추는 거, 이거, 이거 알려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샀는데 비밀번호 못 맞춰가지고 헤매는 친구들한테
우와,
키티 비밀번호 맞추기. 와, 그거 뭐야?
얘 열 수 있는 건가?
이 나무가
파슬리네, 파슬리.
아, 여기는 못 여는 걸로?
음, 못 여는 거지.
못 연대요. 얘는 이런, 이런 게 없거든요.
그럼 그런 걸 알려줘야지. 어디, 어디.
이런, 이렇게 막 열려서 부셔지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없어요, 이게. 아, 네.
주의를 해야겠네요. 음,
이거 부시면 돈이 나가요.
음. 돈이 나쁘다고?
나가요.
어, 어.
돈이 그거예요.
이렇게 하면 캔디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것도 아, 자세히 한번 봐야지.
어떻게 하는데, 아빠?
졸려.
졸려? 아, 얘는 안 하기로 하고, 알, 알 때 다시 해드릴게요. 다시 올려드릴게요. 유튜브에.
음.
얘는 다시 띠로리로 가고, 띠로 하겠습니다. 어. 아!
응?
이제 또, 어, 아, 예.
자, 자라 자라 자.
음,
여보! 엄마,
다 깨져버렸네.
끝이야?
이제, 언니야.
끝. 이제,
나 이것도 슬라임.
언니는 끝이지만 나는 끝이 아니다.
음.
아! 난 언니보다 뭐.
그 왜 이렇게 좀 위험한 가위를 써? 너네 가위 어디 있어 도대체 맨날?
있어.
어?
응.
어, 왜 위험한 가위를 맨날 써?
오, 느낌.
우와, 뭐야. 약간 박살내듯이 뜯었어.
<laughs> 아빠가 냄새. 어, 얘는 어떻게 하는
오레오 냄새.
응.
얘는 여기,
플레이 해볼까?
어?
그 언니가, 어, 그거 잘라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아하!
어. 언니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 뜯었.
오. 지금 엉망진창이 된 거, 이거.
어, 이건 뭐지?
집이 금세 엉망진창이 됐어.
이거 뭐야? 열 수 있는 것 같아. 어?
어.
열었다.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야야야야야. 엄마 이거 오래 이렇게 하고 있어.
좀, 어, 졸려.
이거 뭔지는 모르겠지만.
슬라임, 오레오 슬라임. 어. 엄마 이거 녹았나봐. 이, 이거 넣어야겠다. 아.
자, 아니요.
다, 다 끝났나요?
네, 다, 아니, 아니, 수학.
저는 안 끝났어요.
어우, 방울 끼면서.
끊지만.
안에 들어가네요.
뭐지? 방구. 방구쟁이 뽕뽕. <laughs> 엄마 이거 있잖아.
아빠는, 우리 아빠는 쓰러져가지고.
냄새 봐봐.
음, 엄청 향기롭네.
음.
다른 그거는 다.
짜잔! 응?
쫀득이네.
짜잔!
음, 이게 뭔가요?
파츠들이
설명을 해주시죠.
이거는 그것입니다. 뭐였지?
세탁기.
세탁기입니다.
이렇게 이어서
얘네들은 또 됐다.
이
이 맛이 없어 보이는 사탕을 뭔가 저 이런 거 많이 먹어봤거든요. 여기 뭐 설명할 때는 여기에 넣으래요.
아하하하하 하하하하하
넣어서 뚜껑 닫고 여기 이게 버튼이거든요.
히히아 이게 이게 뭐야?
왜? 눌러서 아닌가? 아, 얘 누르는 게 맞군요.
야, 건전지 넣어야 아
여기 안에 열라고 했는데 안 열어집니다.
빼는 거겠지. 불량품입니다. 아하, 엄마 내 손에 다 묻었어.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냥 이렇게 하기로.
링을 넣어야죠.
다 설명 끝났으면 친구들 안녕 해주시죠.
이제 설명을 다 끝났어요.
말랑 말랑 말랑.
그러면 친구들 안녕.
안녕! 빨리 끝났어.